시간이 흘러가면은 모든 가격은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달러 가치가 지나치게 과대평가됐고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안녕하세요. 김영익의 경제스쿨 시청자 여러분. 어, 이번 시간은 이십삼 년도 주요 경제 이슈 다뤄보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달러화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아, 요즘 달러 가치 추이를 봤을 때, 어, 좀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다시 올랐다고 하기도 하는데 또 좀 이따 보면 내려가고, 그래서 아, 참 아리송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는데요. 우리 교수님께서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주신다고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달러화 가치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시장이 참 많이 움직입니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해지는데요. 우선 장기적인 추이를 한번 짚어볼까요?
예, 이거는 저 그림을 보면서 장기 추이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주요 선진국 통화에도 달러 지수라는 거예요. 우리가 달러 지수가 몇이다, 뭐 이게 보통 발표되는데 이거 선진국 통화에 대해서 달러 지수거든요.
음. 네.
근데 이 달러 지수를 보면은 제가 빨간 장기 추세선을 그려놨는데요. 뭐 하락 속도는 느리지만 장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죠. 예, 그동안 두 번에 걸쳐 가지고 미 달러가 크게 하락했었어요. 팔십 년대 들어와가지고 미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우니까요.
네.
팔십오 년 구월 달에 미국이 소위 플라자 합의라는 걸 유도하거든요. 이 플라자 합의가 뭐냐면은 미국이 어려, 어렵다, 달러 가치 하락 유도할 테니까 엔이나 마르카 강세를 유도해라.
음.
이게 플라자 합의의 본질입니다. 예, 그리고 플라자 합의 이후로요, 예, 달러 가치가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떨어져요. 예, 팔십오 년 이월 플라자 합의 전부터 떨어졌습니다만은 구십이 년 팔월까지 오십일 퍼센트나 떨어집니다.
오십일 퍼센트. 네.
예, 그 뒤로 이제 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 초반까지 또 달러 가치가 많이 올라요. 이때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미국에서 정보통신혁명이라고 그래가지고 모든 산업에서 생산성이 증가해버린 거예요.
음. 네.
생산성이 증가했다는 건 상품을 싸게 많이 생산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경제학 교과서에 보면은 이 공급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하니까, 예, 미국 경제가 성장률은 높아지고 물가는 낮아지면서 고성장, 저물가를 동시에 달성했거든요. 이걸 미국 사람들이 신경제다, 골디락스 이코노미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어요. 이때 달러 가치가 이제 많이 올랐었죠.
네.
예, 그런데 이런 신경제를 너무 낙관적으로 보고요. 특히 나스닥 시장에서 엄청난 거품이 발생하죠. 예, 그리고 금리를 인상하니까 이제 나스닥 거품이 붕괴되죠. 미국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면서요. 미국 지디피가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일 년에 삼십일 점 삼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점 칠 퍼센트로 떨어져 버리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때 달러 가치가 또 한 사십 퍼센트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음. 네, 달러와 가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하는 추세다.
두 번 정도를 이 하락을 크게 한 시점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플라자 합의를 했을 때 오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어, 이천 년도 초반이죠. 이천일 년에서 이천팔 년 정도 그 즈음의 사이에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추이는 어땠나요, 교수님?
올해는 뭐 달러 가치가 급등했었죠. 예, 그래서 시월 십일일까지 이때는 달러 가치 계속 올랐거든요.
네.
예, 작년 말에 비해서 달러 가치가 한 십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예, 그런데 그 이후로 달러 가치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올해 들어서 달러 가치가 급등했던 거는요, 예, 미국이 금리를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렸죠.
네.
그래서 연방 기준금리가 올해 이월 달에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이 사이였어요. 예, 그런데 십이월 뭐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인상하다 보니까 금리를 급격 인상하다 보니까 돈이라는 게 눈이 있어가지고 수익률 높은 데로 이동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의 급격한 금리 인상 때문에 달러 가치가 올랐고요. 또 다른 요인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렇게 세계 경제 금융시장이 불안하면은 사람들이 안전자산을 찾게 되거든요.
네.
예, 달러가 기축통화, 아직도 안전자산입니다. 그래서 달러 수요가 늘어나면서 올해 달러 가치가 올랐는데요. 예, 그런데 십일월 들어가지고 달러 가치가 급락해 버리거든요. 그래서 달러 지수가 백십삼 점, 백십삼까지 갔다가 예, 최근에 백오 안팎에서 이 정도 떨어졌습니다.
네.
이게 달러 가치가 이렇게 급락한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예, 제가 뭐 외환시장, 그 다음에 채권시장, 주식시장 이렇게 큰 세 개의 시장이 있는데요. 예, 제가 보니까 외환시장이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서 이렇게 달러 가치가 떨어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내년에 미국 경제가 나빠지고 미국이 금리를 많이 못 올릴 것이다. 이런 거를 달러 가치 하락이 미리서 반영해 버린 거죠.
아.
예, 그래서 달러 가치가 하락했는데요. 중요한 거는 달러 가치가 이게 추세 하락인가 일시적인 하락인가 이걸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올해 이제 지난해 말까지만 해도 달러 지수가 구십오 즈음이었는데 백십삼까지 올랐어요. 시월 십일일 즈음에. 그리고 나서 다시 지금은 백사, 백오 정도로 지금 낮아져 있는데요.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던 이유 두 가지를 따져보자면 금리 인상을 굉장히 빠르게 높게 진행을 했죠. 그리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안전자산 수요가 높아지다 보니까 달러화 가치가 급격하게 높아졌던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낮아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장기적으로 갈지가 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이 달러화 가치가 오르고 내리는 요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교수님.
예. 그래서 달러 가치가 오르고 내리는 것은 결국 좀 미국 금리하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안전자산 선호 이런 것들이거든요.
네.
예, 그런데 뭐 달러 가치를 결정하는 요인들을 보니까 앞으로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삼 차 달러 가치 하락이 시작되고 있다.
아.
이게 언제까지 가고 몇 퍼센트나 떨어질 것인가. 뭐 저는 이, 삼 년에 걸쳐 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
음, 네.
예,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뭐 그 근거 몇 가지 이야기하면은 뭐 블룸버그 컨센서스 보더라도 내년에는 달러 가치 하락이고 다른 모든 통화 가치가 상승한다, 이런 이야기고요. 예, 그 다음에 아이엠에프 경제도 전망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 그림, 그 미국 경제 지디피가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빨간 선으로 그려져 있는데요. 올해는 세계 경제 지디피에서 미국 비중이 좀 올라가요. 근데 아이엠에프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망해 놨거든요. 근데 미국 비중 축소라는 겁니다. 그만큼 미국 경제가 세계 경제 성장률보다 낮아진다는 거죠. 예, 그렇게 됐을 때 달러 가치가 하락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 미국의 대순부채가 너무 많아요. 십팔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대순부채가 높은데 미국이 어떻게 견디느냐.
음.
외국 기업들이 미국 기업을 많이 사줘서 지금 견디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올 오월 달에 그 바이든 대통령이 우리나라 왔지 않습니까? 오자마자 어디 갔어요? 삼성전자 갔습니다.
네.
나갈 때 현대차 갔어요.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또 미국 가가지고 우리 에스케이하고 통화했거든요. 투자 좀 해달라는 겁니다. 그런 투자가 안 들어가면은 이 대부채, 순부채 십팔조 달러를 견딜 수가 없어요.
아.
예, 그리고 우리 서영 엠씨도 지금 미국 주식 많이 투자하고 있죠.
네, 맞아요.
뭐 우리 국민들이 미국 주식 많이 사고요. 국민연금도 미국 주식 엄청 많이 사고 있거든요. 그런 돈들이 미국으로 들어가면서 미 순부채 십팔조 달러를 견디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직접 투자 자금이나 증권 투자 자금이 안 들어가면요, 예, 미국 달러 가치가 하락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의 대내외 불균형이 너무 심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하.
대내 불균형이라는 것은 미국 연방정부 부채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대불균형이라는 것은 순대부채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
네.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 제가 저 미국 연방정부 부채, 순대부채, 지디피 비중을 그려놓은 건데요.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에스앤피라는 신용평가회사가 이게 늘어난다고 해가지고 미국 국가 신용도를 한 단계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그때보다도 미국 정부 부채가 훨씬 더 높고요.
네.
그 다음에 순대부채도 너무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 대내 불균형이 심화되어 있으니까 이 균형을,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달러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달러 가치가 지나치게 가대평가됐다는 것이죠. 예, 국제결제원에서 매월 그 실질 실효환율이라는 걸 발표하거든요.
네.
그래서 실질 실효환율이라는 건 뭐냐면 이 그림에서 이천십을 백 기준으로 했는데요. 백 이상이면은 그 나라 통화 가치가 가대평가됐다. 백 이하면 그 나라 통화 가치가 저평가됐다. 이렇게 보는데요. 예, 그런데 시월 기준으로 보면은 달러 가치가 무려 삼십사 퍼센트나 가대평가됐어요.
어.
이거를 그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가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발표하는데 역사적으로 달러 가치 과대평가 정도가 가장 심각하거든요.
그럼 그만큼 떨어져야 되겠네요, 가치가.
그렇죠. 근데 달러 가치가 삼십 퍼센트 과대평가됐을 때는 이천 년대 초반이었어요. 이때 이제 초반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구십 년대 중반부터 미국에서 정보통신혁명이 있어가지고 생산성이 증가해가지고 미국 경제가 고성장, 저물가를 동시에 달성했다. 이걸 미국 경제학들이 신경제다, 골디락스 이코노미다 극찬할 때였었어요.
음.
근데 지금 미국 경제 그렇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삼십사 퍼센트나 역사상 가장 과대평가됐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은 모든 가격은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달러 가치가 지나치게 과대평가됐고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음. 네, 올해 정말 가치가 이제 뭐 하반기 들어서 조금씩 떨어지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조금이 아니죠. 굉장히 빠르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 요인으로는 금리 인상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들어주셨고, 하락 요인으로는 지금 뭐 경기 침체죠. 어떻게 보면 그 미국의 비중이 축소가 되고 있고 뭐 부채 비용이 굉장히 순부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어서 달러화 가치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전망을 봤을 때 미국의 대내외 불균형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고 달러화 가치도 굉장히 삼십사 퍼센트 정도나 이미 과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하락을 할 여지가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환율이 중요하잖아요, 우리 시장에서는요.
예.
네, 환율을 봤을 때 어떻게 될까요?
결국 저 우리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네.
우리나라 돈 가치는 글로벌 경제 금융시장이 어려워지거나, 예, 그 다음에 달러 가치가 하락할 때는, 상승할 때, 예, 우리 돈 가치가 제일 많이 떨어져요. 왜냐하면은 지디피 중에 수출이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사십사 퍼센트거든요.
음. 네.
우리가 수출 의존도 워낙 높은 나라니까 세계 경제가 나빠지면 우리 돈 가치가 제일 많이 떨어집니다.
음.
그 다음에 세계 경제가 좀 회복되거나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요, 우리 돈 가치가 금방 제자리로 돌아오죠. 예, 그래서 올해 뭐 달러 가치가 오르고 세계 경제 불안하다고 그러니까 우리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삼십 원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런데 최근에 천삼백 원 안팎까지, 예, 떨어졌어요.
음.
한때 뭐 천삼백 원 밑으로 일시적으로 떨어지긴 했습니다. 많이 단기적으로 떨어져 좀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이제 추세를 보면은 천사백삼십 원에서 고점을 쳤다. 예, 그리고 앞으로 제가 이, 삼 년에 걸쳐 가지고 달러 가치가 삼십사 퍼센트 과대평가됐으니까 앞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질 수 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원달러 환율은 달러로 표시되니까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원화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예, 그래서 이, 삼 년을 두고 보면은 최소한 우리 돈 가치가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오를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그 천이백오십 원 뭐 이 정도에 접근하는 과정이 예, 전개되고요. 그 후로도 예, 달러 가치 떨어지면서 원화 환율은 계속 떨어질 것이다.
네.
뭐 얼마 전에 우리 돈이 원달러 환율이 뭐 이천이십일 년에 천오십 원 간 적도 있었거든요.
네.
뭐 이, 삼 년 기다리면은 지나면은 우리 원달러 환율이 천오십 원까지도 예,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어, 천오십 원이요? 정말 아주 까마득히 <laughs> 어, 먼 미래 같은 느낌도 드는데 지금의 하락 추세를 보면 뭐 그렇게 막 엄청 멀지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지금 봤을 때 천삼백 원 정도, 그리고 고점을 찍었을 때는 천사백삼십 원 정도였는데 아주 빠른 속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천이백오십 원 정도를 또 보고 계시고요. 우리, 어, 원화 가치 과소평가가 돼 있는 거, 이거 해소가 될 전망입니다. 네, 이번에 달러와 가치의 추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의 퀴즈는 무엇일까요?
저, 저 달러 가치가 그동안 두 차례 걸쳐서 크게 하락했다.
네.
근데 팔십오 년 구월에 뉴욕에 있는 영영영 호텔에서 예, 미국이 합의를 유도했거든요.
음.
예, 그래서 예, 미국 경제가 팔십 년대 들어가지고 굉장히 어려워지니까 지 파이브 선진국 모여놓고, 예, 그때는 뭐 미국 힘이 워낙 커졌기 때문에 세계가 미국 말을 잘 들었어요. 요새는 잘 안 듣고 있지만은.
네.
뉴욕에 있는 영영영 호텔에 선진국들 다 모여놓고 우리 달러 가치 하락 유도하겠다. 엔이나 마르카 강세를 유도해라. 예, 그 뒤로 달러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엔이나 마르카 그때 강세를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이 합의를 뭐라고 하느냐, 뉴욕에 있는 호텔 이름입니다.
어, 네, 저희 땡땡땡 합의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저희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링크 통해서 들어가셔서, 어, 답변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물은요, 월간 다락방 추천권 세 분께 선물 드릴 예정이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그럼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고맙습니다. 경제스쿨 애독자 여러분들, 올해 투자하기 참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준비를 잘 해두신다면 지금이 바로 부를 축적해 나갈 좋은 타이밍이다. 그 타이밍을 한 번의 실패로 놓치지 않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같이 공부하는 투자스쿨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투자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함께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설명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예, 그럼 여러분 모두들 늘 좋은 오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